인증샷 찍어봐요.
연락하고 있어. 연락 좀 하고 있어.
저 다음 장소에 가야 돼서.
아유, 그래도 자랑하고 가셔야지.
안녕하세요. 저 민주당 대변인 안귀령이라고 합니다.
음.
선생님 혹시 그 계엄 때 국회 앞에서 왜 계엄군 들어올 때 그 앞에서 총을, 총을 손으로 잡고 막았던 여성 혹시
그러니까.
와,
기억하십니까?
그, 그렇죠.
그분 <laughs>
기억나지?
그, 그렇죠.
계엄군을 총을 맨, 맨몸으로 막았던. <laughs> 네.
아, 그러시구나.
그래, 그때 그 느낌을 묻고 싶어서 만나면은 그, 그 새벽에 그 차고 총구를 잡았을 때 그 느낌.
아.
네, 그 느낌으로.
자, 일 분만, 일 분 안에.
아, 네. 근데 뭐 그날은 이미 국회에 갔을 때부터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었기
예.
아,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.
때문에. 네, 네, 네. 이미 국회에 갔을 때 헬리콥터 소리, 그러니까 헬기 소리랑 군인들 군홧발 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그날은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이미 하고 있었습니다.
음. 어.
<laughs>
외신이 계엄군의 총구를 잡으며 부끄럽지도 않냐고 외친 안귀령 더불어민주당 대변인을 집중 보도하고 나섰습니다. 사일 미 방송국 씨엔엔은 한국 국회 밖에서 무장군인과 몸싸움을 벌인 정치인이 바이럴되고 있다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안 대변인을 조명했습니다. 씨엔엔은 한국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한 후 언론인에서 정치인으로 변신한 한 여성이 무장군인과 몸싸움을 벌이며 저항과 분노를 표출하는 영상이 온라인에서 널리 공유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앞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삼 일 밤 국회 본청 건물에 투입된 무장계엄군과 시민들의 물리적 충돌이 벌어졌습니다. 이 과정에서 안 대변인은 계엄군의 총구를 손으로 잡고 부끄럽지도 않냐고 외쳤고, 이에 계엄군은 안 대변인에게 총구를 겨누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씨엔엔은 안 대변인이 제일 야당 더불어민주당의 대변인이자 전 와이티엔 앵커라고 소개하며 그가 계엄군과 충돌하는 상황이 담긴 영상이 사 일 오후까지 소셜미디어에서 칠백만 회 이상 조회됐다고 전했습니다. 그러면서 안 대변인과 더불어민주당에 연락해 논평을 요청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. 영국 이코노미 타임스는 계엄군에게 맞선 용감한 한국 운동가를 만나보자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안 대변인의 행동은 순식간에 화제가 됐고 그가 낸 용기는 찬사를 받았다고 했습니다. 비비씨 역시 이번 사태와 관련 본라인에서 많은 주목을 받은 영상 중 하나가 안 대변인의 모습이 담긴 영상을 꼽으며 그와 나눈 인터뷰를 보도하기도 했습니다. 안 대변인은 비비씨에 뭔가 머리로 따지거나 이성적으로 계산할 생각은 없었고 그냥 일단 막아야 된다, 이걸 막지 못하면 다음은 없다라는 생각밖에 없었다고 당시 심경을 전했습니다. 이어 순간적으로 몸을 던져서 막았던 것 같다. 그 과정에서 제 팔을 잡고 막고 하니까 저도 밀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다며 붙잡는 팔을 뿌리치면서 막 이렇게 뭘 잡고 하다 보니까 됐다고 부연했습니다. 끝으로 안 대변인은 총칼을 든 군인들을 보면서 정당인이기 전에 한 사람의 국민으로서 너무 많이 안타깝고 역사의 퇴행을 목도하는 것 같아서 가슴이 아팠다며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 이런 일이